빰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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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 딴따단 빰빠밤 빰빰. 나는 요즘에 편집으로 힐링하잖아.
과정이 재밌어?
아니, 그게 편집을 하려면 내 영상을 계속 봐야 되잖아.
자기.
<laughs>
정확히 핵심을 짚어낸 현아.
너무 귀여운 거야. <laughs> 목소리도 왜 이렇게 귀여워?
당황스럽긴 하네.
말투랑 목소리도 귀여워. 근데 얼굴이랑 너무 잘 어울려, 목소리가.
햄스터.
<laughs>
저게 딱 붙어있는 것도 신기하다.
뭐가?
저 카메라가.
아, 이거? 내가 소개해준 거지 뭐.
얘가 이거 뭔지 알아?
<laughs> 전폭 지원해주는.
이거를 사겠다고 나한테 이거를 사주겠대. 언니가 이제 차에서 안전하게 이거를 녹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사주겠다는 거야.
그러게 딱 붙어있네.
그래가지고 야 그래? 고맙다 야 사줘라 그랬는데 <laughs> 이 밑에 이 찍찍이만 사준 거야. 이 밑에 이 찍찍이 이것만 사준 거야 글쎄. 이거는 2만 얼마고 이게 3,000원이야.
따로 구매해야 돼.
<laughs> 내가 이거를 받아서 이걸 어쩔 수 없이 따로 샀어.
막
넌 나의 비올레타.
머리 위에 있는
부등 스위치. 벽에 색칠된 도형 그림의 그림.
총 합해서 5마리가 나오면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5마리만 게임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5장 뽑아주시면 되세요. 보내주시겠어요?
없어. 하나. 없어. 망했네요.
<laughs> 2장 나왔습니다.
진짜.
그래도 이거 나왔습니다.
배지를 받았어. 이거를 하면 되는. 배지. 귀엽다. 양말. <laughs>
더 드릴까요?
네, 더 주세요.
안녕하세요. 서울 보드게임 페스타에 다녀왔습니다. 사실 보드게임이 어떤 게 있고 뭐가 재밌을지 구경하러 간 거 반, 재밌는 보드게임을 좀 사가지고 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 반으로 갔는데요. 너무 많이 사왔어요. 하울 기대해주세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화이트홀입니다. 잭 더 리퍼 사건으로 한창 떠들썩하던 영국 런던에서 이런 화이트홀 인근의 그 메트로폴리탄 경찰서 건축 현장에서 의문의 시신이 발견되면서 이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누가 저지른 살인사건이며 도대체 왜 저지르게 된 살인사건인지 제한된 시간 안에 사건 현장을 모두 둘러보고 범인을 추적해서 체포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재밌을지 잘 모르겠어요. 꿀잼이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미스테리, 추적, 추리 보드게임류로 하나 더 산 게 있어요. 이름하여 사건의 재구성. 오늘 아침 런던의 하이드파크에서 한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됐다. 아직 피해자의 신원은 알 수 없다. 나는 지금까지 수많은 사건들을 해결해왔지만 오늘 벌어진 사건은 왠지 이전과는 다른 좋지 않은 예감이 든다. 그냥 기분 탓일까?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나는 사이렌을 켜고 공원으로 출동했다. 현장 조사를 시작할 시간이다. 여기도 역시 이렇게 상황이나 이런 부분들이 설정이 돼 있어서 도대체 이 사건이 왜 일어났으며 누가 그 사건의 범인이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보드게임의 단계를 밟아 나가면서 추리해가는 게임이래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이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앞에는 나오나? 앞에는 굉장히 약간 미국 CSI를 연상케 하는 그런 디자인이죠. 되게 그 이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여기 보이세요? 여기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규칙서를 읽을 필요가 없이 바로 게임을 시작하면 된다 라는 부분이 저는 좀 되게 땡기네요. 우리가 보드게임을 머리 아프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즐겁게 좀 여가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건데 대부분 좀 복잡한 게임들은 규칙서를 읽는 동안에 중요한 시간을 좀 많이 날려버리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추리를 좋아하는 친구들과 재밌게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게임이래요. 심심하면 혼자 하면 되겠다. 짜잔! 이건 원체 유명하잖아요. 이스케이프룸 본격 방탈출 게임입니다. 저는 사실 방탈출 게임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방탈출을 하러 친구들하고도 자주 가고 친척 동생들, 동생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임이 있는 그런 모임들마다 좀 가는 편이에요. 극한 상황에서 나를 가둬놓고 게임을 하는 거, 게임을 해서 단기간에 내가 깨낼 수 있는지 좀 성취를 내는 거, 이런 걸 좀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방탈출 게임을 하러 좀 가는 편인데, 그래서 이게 처음 나왔을 때부터 사실 이런 게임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방탈출 게임을 하다 보면은 두 명이서 가도 44,000원씩 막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막 2만 원 넘게 한 번 정말 딱 한 시간의 즐거움을 위해서 쓰는데, 이스케이프룸은 굳이 방탈출 카페를 갈 필요가 없이 제가 이 보드게임으로 집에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방탈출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좀 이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게 처음 나왔을 때 그래서 방탈출 하러 가는 값이나 내가 이걸 집에서 이걸 하려고 즐기려고 사는 값이나 거의 비슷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보드게임 페스타에서 굉장히 이스케이프룸 시리즈도 많고 할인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다 집어들었어요. 프리즌 브레이크, 바이러스, 공포의 놀이공원, 비밀의 아즈텍 신전? <gasps> 1억 있기? <gasps> 여기 나와요, 여기 나와. 본 게임의 내용을 유출하는 행위는 게임의 가치를 크게 훼손할 수 있기에 게임의 내용을 유출하는 경우 민형사상의 책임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알고 게임하면 재미없으니까 당연한 거죠. 그래서 저는 찾아보지도 않았다니까요. 이런 거 유출하시는 분 있으면 안 돼요. 그럼 이거 리뷰 영상은 안 찍어야 되겠네? 아니면 찍되 소리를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짜잔! 이스케이프룸의 또 다른 시리즈. 이거는 방탈출은 방탈출인데 VR 버전이래요. VR 고글을 활용하려면 스마트폰에 이스케이프룸 앱을 깔아야 한대요. 짜잔! 북극 탐험기지. 이거는 북극을 이것의 세계관이 있어. 북극 탐험기지에서 극지방의 기후변화를 측정하는 연구원인 거예요, 제가. 그래서 나는 평소처럼 연구를 하고 있던 어느 날 갑자기 무슨 일이 벌어지면서 제가 탈출을 해야 되는 그런 내용이 요 북극 탐험기지. <gasps> 연구원. 나 한 번도 내가 연구원이 될 거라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 <gasps> 왜냐면 저 과학 잘 안 좋아하거든요. 다음에 <laughs> 요거는 불길한 고성편. 고성? 고성이면 네, 전남 고성 아니고요. 이거는 유럽에 있는 그런 고성인가 봐요. 고성방가 할 때 그 고성 아니고요. <laughs> 방학을 맞아 유럽으로 여행을 떠난 여러분은 우연히 찾아낸 안내 책자에서 멋진 성을 발견합니다. 다음날 책자에 적힌 안내에 따라 성을 방문했지만 그곳에는 안내원도 없고 구경 온 사람도 없고 그러다가 벌어지는 내용이래요. 다음 편, 저주받은 섬. 저 섬 좋아해요. 제주도. 제주도는 진짜 절대로 저주받지 말어. 저주받으면 안 돼. 제주도 나 나중에 가서 살 거야. 환하게 미소 짓는 태양 아래 유유히 항해를 즐기던 여러분은 정체불명의 폭풍우에 휘말렸습니다. <gasps> 근데 여러분, 이러면 살 수가 없어요. 폭풍우에 휘말리잖아요? 살 수가 없어. 자연을 이길 수 없어. 인간은 자연을 이길 수 없어. 저주받은 섬. 저주받은 섬에서 절대 이길 수 없어요. 못 깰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것도 있어요. 이거는 카드만으로 방탈출을 경험해보세요. 이런 어떤 부속물이 없어요. 아까 설명해드린 그 이스케이프 시리즈들은 뭔가 뭐 돌림판이 있다든지 뭐 이렇게 열어서 까보는 그런 보드판이 있다든지 그런 것들이 들어있는데 얘는 패키지가 굉장히 단촐하답니다. 카드만으로 방탈출을 할 수 있다. 당신에게 발신인 미상의 편지가 도착합니다. <gasps> 너무 행복할 것 같아. 돈도 많고 시간도 많은데 미스테리한 어떤 편지가 오면은 그때부터는 진짜 행복 아닌가요? 편지에 이끌려 도달한 곳은 운하의 도시 베니스. <gasps> 너무 좋아. 너무 좋지. 베니스. 환상이지. 그곳에서는 당신과 팀을 이룰 전문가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주어진 임무는 카지노에 잠입해 10억 유로를 훔치는 것. 제가 카지노 하니까 또 할 얘기가 있어요. 카지노. 미국 여행 갔을 때 저는 끝까지 못 있고 한 일주일 만에 일을 하러 다시 한국에 돌아왔어야 했는데 이모랑 할머니는 미국에서 카지노까지 가가지고 우리 이모는 미국에서 술 먹고 카지노에서 깔라대가지고 모르는 사람이랑 춤추고 신나가지고 놀았대요. 그래서 이거는 이름이 클랭크예요. 그 보드게임 박람회에 갔더니 사람들이 정말 다들 번호표를 받고 줄을 잔뜩 마켓에 서는 거예요. 그러더니 다들 사가는 게 이거. 막 두 개, 세 개씩 사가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이거랑 이따 소개드릴 루트라는 게임인데요. 그래서 사실 클랭크는 이게 무슨 게임인지 뭘 하는 게임인지 잘 몰라요. 하지만 그냥 샀어요. 남들이 사니까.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서. 이건 루트. 아까 제가 플랭크 설명할 때 말씀드렸던 거, 사람들이 정말 줄 서서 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사람들이 진짜 줄 서서 정말 100명이 줄 서면 100명이 다 사는 거는 아까 말했던 그 플랭크랑 이 루트였어요. 그리고 저는 이번 보드게임 페스타에서 마켓에서 가장 큰 성공을 한 거라고 생각해요. 이걸 산 건. 트리오미노스. 이거 아까 게임 체험도 살짝 했었거든요. 보고 오시죠.
7개씩 가져가시면 돼요. 7개씩. 재밌을 것 같아.
나 끝났어. 짜잔! 수학 선생님. <laughs> 네, 이거 게임 체험 영상을 보고 오셨을까요? <laughs> 이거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이런 스톤들이 있어요. 그래서 각 스톤의 이 삼각형 꼭지점마다 숫자가 각각 다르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렇게 알맞게 맞춰서 가는 수학 점수 게임 같은 거예요.
안에 스톤이 많아가지고 스톤이 이렇게 흔들리는 소리가 나네요. 그래서 이상으로 제가 잔뜩 산 보드게임을 리뷰를 마치면서 그럼 이제 보드게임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8분 53초 남기고 성공!